어, 언니 것도 되게 알록달록한데?
이렇게 보면 되게 알록달록해 보이지?
응. 어, 나름 핑크가 또 많아.
그렇네.
안절부절. 이렇게? 응, 잘했어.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도 한번 찍어주면 좋겠다.
일단은 내 거를 얘기하자면
응. 어, 이거 나 너무 예뻐. 이거 예뻤어.
이게 처음 가죽 케이스를 처음 써본 거, 레베카 민코프 거.
음,
이것도 선물 받았었나? 그랬을 텐데 근데 이걸 쓰니까 그때 레베코 민코프를 모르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되게 택배 아저씨 같다고 나한테.
음. 택배 아저씨?
막 내가 여기다 핸드폰 막 여기다가 학생증이랑 대학생 때니까 카드랑 막 이렇게 끼고 다녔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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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영수증 껴놓고. 근데 이거를 보통 이제 사실 이렇게 안 하고 다니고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다녔단 말이야.
그치, 그치. 어, 그치, 그치. 당연히 그러지.
근데 애들이 이걸 보고 나보고 되게 이렇게 아저씨 같다고.
어, 좀 그렇긴 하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보면 예쁘긴 했는데 얼마 못 썼어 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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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이제 내 지금 핸드폰 케이스들의 역사지.
깊은 역사.
겐조. 이게 참 예쁘긴 한데 문제가 케이스 역할을 못해.
아,
여기가 이렇게 깨져가지고 보인다.
어, 깨지, 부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니야.
<laughs> 그만해요.
깨져가지고 너무 약해.
어,
이게 플라스틱이라 가지고
근데 여기 다 부서졌네. 여기도 부서지고.
옆에 사이드마다 부셔지고.
음,
근데 예쁜 거지 내 눈에는.
음, 음, 음.
그래서 사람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 하나를 더 사지.
또 샀어?
얘는 나름 실용적이야.
얘도,
이 뒤에 이게 있어가지고. 근데 보면 케이스 역할을 못해. 이게 진짜 그냥 예쁜 쓰레기 느낌?
진짜 그렇네.
<laughs> 진짜 다 곳곳이 깨져가지고.
음,
그래서 이제 다 필요 없다.
음, 음, 음,
범퍼를 사자. 범퍼를 사기 위해서 <laughs> 보시면 스와로브스키 보이나? 스와로브스키. 근데 지금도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진짜 반짝반짝거려.
음.
엄청 반짝반짝거려. 볼 때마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옆에가
오, 대박. 다 부러졌어.
다 부러졌어.
와, 아, 아까워.
이게 스와로브스키의 그 이렇게 하나하나씩 떨어져가지고 이 옆에가 감당이 안 돼.
근데 얘 무슨 케이스가 분리가 되는 것 같아.
얘 범퍼여서 이렇게 두 개.
아, 그렇게.
이제 핸드폰 보호를 하겠다고 이제 그 전께 너무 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보면은 아직도 예뻐 보기에는, 언뜻 보기에는 반짝반짝거려서.
음. 근데 나는 처음 봤을 때는 되게 까맣고 예뻤다? 근데 지금 좀 회색빛이야.
그리고 이게 떨어지는 거에 끝나는 게 아니라 옆에 때가 껴.
응.
<laughs>
아, 그래서 하얘지나 보다. 와, 근데 진짜 심하다. 어,
손이 여긴 잘 안 닿아도 이렇게 잡으니까 이 양 사이드가 다 떨어져가지고
음, 그런가 보다.
몇 개월 못 썼어.
음,
근데 멀리서 보면 아직도 예쁘긴 해. 반짝반짝거려서.
여기선 다 아직 예쁘다.
그치?
음.
그래서 이거를 사고 나서 이게 아마 너한테 선물 주고,
어? 아, 맞네. 얘랑 친구네. 이 친구랑 친구네.
선물을 줬었고, 선물을 주고 이게 너무 신기한 거야. 너한테 선물을 줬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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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나도 이렇게 돌아가는 걸 사보고 싶은 거지.
그치, 그치.
근데 아이포리아 거를 사기에는 얼마 못 쓸 것 같고, 내가 이런 거 내 스타일은 아니어서.
음. 그치, 그치.
그래서 이게 뭐 디자인 스킨인가? 디자인 스킨 15,000원?
어, 어, 나 이거 알아.
막 이 정도 주고 샀는데 이게 너무 거슬려.
아,
옆에서 보면 이 홍학의 주둥아리가
<laughs> 진짜 웃겨. 이게 뭐냐면, 여기, 얘 여기 튀어나온 거, 요거, 요거.
이게 너무 거슬려. 이렇게 잡고 있는데 얘가 자꾸 나와 있으면 그냥 거슬려, 눈에.
이게 성격의 문제야.
아니야. 뭐가 튀어나와 있는데 너무 꼴보기가 싫은 거야, 이게. 얘는 진짜 한 달도 못 썼어.
어, 음.
그리고 이제 이때쯤 이제 조카가 한국에 와가지고, 미국에 있는 조카가 한국에 와서 이제 영상을 봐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제 세울 수 있는 그걸 사겠다고.
아, 그치, 그치. 아, 기억난다. 그치, 그치.
이것도 케이트스페이드.
아, 나도 케이트스페이드 거 많았는데.
응.
아, 이거 케이트스페이드 거다.
차마 이런 걸 내가 쓸 순 없고. 나 근데 이런 거 사면 진짜 한 2주?
응.
2주면 질릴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안 질려.
아니야.
아무튼 이건 진짜 예뻤어.
이 비교를 막 같은 회사인데 내가 쓰는 거. <laughs>
이 언니가 나한테 선물을 사주는 기준이 예뻐 보이긴 하는데, 어, <laughs> 어,
내가 못 쓸 것 같은 거. 내가 절대 쓰지 않을 거. <laughs> 얘는 쓸 수 있겠다 싶은 것들.
어. 세워봐. 세워져?
보면은 이렇게 세워져.
아, 응?
이게 무게가 있다고 생각해야 돼.
아, 앞에 무거우면?
앞이 무거우면 뒤가 이렇게 세워져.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정확히 뭐냐면, 너가 알려나? 어릴 때 이렇게 치면 감기는 줄자 같은 게 있었어.
아, 이거 탁 치면 이렇게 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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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진짜 딱 그 느낌이야.
그치.
근데 이게 진짜 느낌이 좋아 할 때.
중독성 있다.
맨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이게 이렇게 떠. 옆에가. 양 옆에. 이게 원래 일자였는데 이게 뜨는 거야.
아, 원래 일자였어?
거슬리기 시작하는 거지. 그냥 핸드폰을 바꾸고, 그러니까 핸드폰 케이스를 바꾸고 싶은데 합리화를 시키는 거지. 아, 거슬린다. 그래서 바꾼 게 이거.
이거 너무 귀여워.
가죽 케이스.
이거 귀여워.
코치 거. 이건데 코치 건데 이것도 해외 직구로 산 거. 그래도 10만 원 안 되게 샀어 이거.
나랑 같이 살걸.
해외 직구로.
너무 귀엽다.
근데
신데렐라 생쥐들이지, 이거.
신데렐라라고?
아니네. 돼지였어? 아, 뭐야. 돼지야. 나 안 귀여워.
아니야, 얘 생쥐야. 돼지 아니야.
어, 돼지야. 언니 이거 돼지야. 꼬리 봐.
꼬리가 돼지네? 꼬리가 얘 돼지야. 나 처음 알았어.
<laughs> 이제 알았어.
나 지금 알았어. 와, 얜 생쥐고 얜 돼지고 얜 부엉이야. 나 생쥐 생쥐 부엉인 줄 알았어. 세상에.
아니, 어떻게 그런 거를 자세히 안 보지?
아니 그냥 분홍 생명체가 있구나 생각을 했지.
지금 알았어?
당연히 생쥐인 줄 알았지.
아, 그러니까 나도 멀리서 봤을 땐 생쥐인 줄 알았거든?
그리고 난 얘 한 번도 꼬리를 열심히 보겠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딱 봐도 돼지구만. 생긴 게 코 봐. 들창코야.
얘도 위로 올라갔어.
아, 근데 얘는 끝에가 동그란데 쟤는 코가 돼지잖아.
그리고 지금 내가 현재 끼고 있는 게 이거.
요즘 핫한 케이스지.
그렇지.
요즘이라 하면 조금 지났나? 뭐 어쨌든.
이게 모르겠어. 이 감성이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laughs>
근데 나는 이 감성을 좀 알겠어. 사고 싶어.
그러니까 나도 사고 싶긴 했는데 이게 약간 뭐라 그래야지? 여권에 보면 그 나라별로 막 유럽 여행 가서 찍히고 있으면 되게 뿌듯한 느낌 있지?
응. 어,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언니 나 가방 속에 에어팟 한 번만 꺼내줘. 약간 그런 감성. 뒤집어도 뭐가 있어. 약간 세탁소에서 방금 나온 것 같은 그런 감성이랄까?
그니까 이거 빨면 안 되는데 막 40도에 세탁하라고 돼 있고.
진짜 귀여운 게 뭐냐면 여기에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해라고 맨 밑에 엄마한테 줘라. 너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면.
근데 내가 지금 핸드폰이 찍고 있어서 그러는데 블랙이잖아.
응.
그럼 이게 블랙으로 돼가지고 이런 식 이렇게 되는데 그냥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
아, 그치. 아, 예뻐. 응.
그리고 이 아이는 왜 샀는지 모르겠는 나의 <laughs> 아이포리아에서 이게 아마 이거 샀을 땐가?
음,
내가 보통 배송료가 너무 아까워가지고 항상 하나씩 더 산단 말이야.
맞아, 맞아.
도전을 해보겠다고 샀는데 한 달도 안 끼겠지. 한 2, 3주 끼고 아 여름에 껴보고 싶어가지고 꼈다가 바로 뺐지.
음, 음.